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TV의 아잔초이입니다. 오늘은 6월 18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6월 18일 제169구 새 생활의 길 사회생활 골로새서 3장 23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먼저 한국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에서 24절 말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歌罗西书3章23到24节，无论做什么，都要从心里做，像是给主做的，不是给人做的。因你们知道，从主那里必得着基业为赏赐。你们所侍奉的乃是主基督。 자, 제가 중국어 성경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歌罗西书3장 23到24节, 골로새서 3장 23절에서 24절 말씀이죠. 歌罗西书 골로새서입니다. 无论做什么都要从心里做。无论이라 말은 뭐뭇을 막론하고 뭐뭐 하든지. 자, 无论做什么 무엇을 하든지 都 자, 无论都 이렇게 무엇을 하든지 모두 이런 말이죠. 要从心里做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대로 하라. 그러니까 모두 마음으로부터 하라 이 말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하라. 无论做什么都要从心里做. 무엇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하라. 像是给主做的，不是给人做的。像이라 말은 뭐뭐과 같다라는 뜻이죠. 是给主做的, 주님께 하는 것과 같이. 不是给人做的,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닌. 그래서 像是给主做的，不是给人做的 하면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 말이죠. 因你们知道从主那里必得着基业为赏赐。因이라 말은 왜냐하면 혹은 이는. 자, 你们知道 너희가 안다 뭘요? 从主那里 주님으로부터 必得着 반드시 받을 것이다. 基业 기업이죠. 为赏赐 상으로. 그러니까 因你们知道从主那里必得着基业为赏赐. 자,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자, 你们所侍奉的乃是主基督。你们所侍奉的 너희가 섬기는 것은 乃是 바로 뭐뭇이다? 주基督, 주 그리스도다. 자, 你们所侍奉的乃是主基督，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다시 한번 중국어 성경을 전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歌罗西书3장 23到24节 골로새서 3장 23절에서 24절 말씀. 无论做什么都要从心里做 무엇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하고 像是给主做的不是给人做的 주께 하듯 하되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因你们知道从主那里必得着基业为赏赐 이는 너희가 주님으로부터 반드시 기업의 상을 받을 줄 아나니 你们所侍奉的乃是主基督 너희가 섬기는 분은 바로 주 그리스도시다. 자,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자, 오늘의 말씀은 주인과 종과의 관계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아내와 남편 간의 관계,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에 대해 교훈을 한 후에 주인과 종의 관계에 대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에는 신분제도가 엄격하게 시행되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사회적 배경 하에서 주인과 종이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말씀은 에베소서 6장 5절에서 9절까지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난 6월 12일과 14일에 올린 가정생활에 관한 영상에서 아내와 남편, 부모와 자녀, 그리고 아비와 자녀와의 관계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주인과 종의 관계 또한 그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해야 한다는 것이죠. 주인이 기준이 될 수 없고 종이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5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께 하듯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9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자, 상전들 역시 그들의 상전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신 것과 같이 하나님을 기준점으로 삼아 종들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결국 종이든 상전이든 모두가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삼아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시대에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날에는 사도 바울 당시와 같은 신분 제도가 없기에 우리는 이 본문을 피고용인과 고용인의 관계 혹은 직장의 상사와 하급자와의 관계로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종, 곧 피고용인 혹은 하급자가 상전, 곧 고용인, 상사에 대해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오늘의 말씀을 포함한 골로새서 3장 22절에서 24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자, 에베소서 6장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자, 그러니까 골로새서와 에베소서의 말씀을 종합하면 첫째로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넷째는 그렇게 섬길 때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기업을 반드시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상전 곧 고용인 상사들은 종이나 혹은 피고용인 혹은 하급자에 대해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상전들에 대한 말씀이 골로새서에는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지만 에베소서 6장 9절에서는 상전들에 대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자, 사도 바울은 상전들에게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더하여 위협을 그치라고 합니다. 자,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가 무슨 뜻입니까? 그렇습니다. 종들에게 요구되는 태도를 말하지요. 상전들 역시, 그러니까 오늘의 고용인이든 직장의 상사든 모두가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하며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섬길 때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기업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여기에 더하여 자신의 지위나 그에 따른 권세로 아래 사람들을 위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도 상전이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외모로 사람을 취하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내면을 통달하시고 그것을 근거로 판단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상전이 종에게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대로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흔히 우리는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죠. 우리는 사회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 날마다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사회생활을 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가운데는 고용인으로 직급이 높은 상사로 혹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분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피고용인으로 직급이 낮은 하급자로 살아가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삼아 성실하게 기쁨으로 모든 것을 주께 하듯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 여러분이 속한 단체가, 그리고 여러분의 회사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고 넘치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에서 24절 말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歌罗西书3章23到24节，无论做什么，都要从心里做，像是给主做的，不是给人做的。因你们知道从主那里必得着基业为赏赐。你们所侍奉的乃是主基督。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